즉 과연 순항할 수 있을까? 방위사업청이 이십삼 일 차세대 장보고 삼 배치에 국산 리튬 전지 채택을 위한 공식 절차에 들어갔다. 민군 전문가와 관계자들이 이날 열린 상세 설계 검토 최종회의에서 리튬 전지 체제의 시제품 제작이 가능하다는 결론을 내렸다. 방사청은 앞으로 시제품과 실물 모형 제작 테스트 등을 거칠 예정이다. 순조롭게 개발이 진행될 경우 오는 이천이십오에서 이천이십칠 년 건조될 장보고 삼 배치 이 세척에는 리튬 전지가 탑재된다. 리튬 전지는 잠수함 추진 전력으로 기존의 납축전지에 비해 성능이 훨씬 우수하다. 작전 환경에 따라 잠항 시간을 일월 오일에서 두 배 이상까지 늘릴 수 있는 것이 최대의 장점. 순간적인 가속도 역시 우수하다. 교체 및 정비 주기도 기존의 칠 년보다 두 배 늘어난다. 배터리의 일부만 대형 전광판에 전구를 교환하듯 바꾸면 제 성능을 유지하는 것도 장점으로 손꼽힌다. 반대로 단점도 있다. 가격이 기존엔 압전지보다 이에서 세 배 비싸다. 안정성이 완전히 검증되지 않은 점도 장벽이다. 세계 각국의 잠수함의 미래 동력원으로 리튬 전지 주목하면서 도실용화 단계를 밟고 있는 나라가 일본 등 극히 일부에 불과한 것도 자칫 폭발로 이어질 수 있다는 불안 심리 때문이다. 장보고 삼 패치 이 건조 계획이 당초보다 지연된 이유에도 예산미 확보와 함께 안전성에 대한 우려가 깔려 있었다. 방사청 관계자는 이에 대해 두 달 이상 계속되어 온 씨디알에서 이런 기술적인 문제들이 충분히 검토됐다고 말했다. 일단 방향이 정해진 이상 우리나라는 일본 등 기술 경쟁국보다 빠르게 관련 기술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주로 자동차 배터리에 들어가는 리튬 전지 분야에서는 한국이 세계 최고의 품질 및 가격 경쟁력을 인정받고 있어 어느 나라보다 우수한 잠수함용 리튬이온 전지를 생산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모으고 있다. 삼천 톤급 인장보고 삼 패치 이에 들어갈 리튬 전지는 이천 씨씨 승용차 백 대분의 자동차 배터리에 해당하는 전력을 가진 것으로 알려졌다. 다만 리튬 전지 채용이 확정되면 상대적으로 타격받을 분야도 있다.
해군의 숙원 사업의 하나인 원자력 추진 잠수함의 확보 가능성은 더욱 낮아진다. 문근시가 한국국방안보포럼 대외협력국장은 리튬 전지 체계가 기존엔 압전지보다 우수한 것은 사실이나 디젤 잠수함의 태생적 한계를 벗어날 수 없다며 장보고 삼 급은 초도형 삼 척만 디젤 엔진을 달고 나머지 여섯 척은 원자로를 장착하는 방안이 추진돼 써야 하는데 아쉽다고 말했다. 한편 방사청은 기존의 이백구, 그 이백십사 급은 물론 장보고 삼 배치 일 잠수함도 전면적 창정비나 대규모 개조로 리튬 전지로 교체할 수 있느냐는 질문에 무게균형의 전면 재설계는 물론 함의 모든 전투 및 항법 시스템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 기존 함에 대한 리튬이온 전지 탑재는 당분간 어려울 것이라고 밝혔다. 더 빨리 더 오래 방사청 잠수함 리튬 전지 핵심 기술 개발. 방위사업청이 잠수함의 심장이라 할 수 있는 리튬 전지 핵심 기술 개발에 성공해 차기 삼천 톤급 잠수함의 작전 능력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보인다. 방사청은 칠 일 국내 최초로 연구 개발하고 있는 잠수함용 리튬 전지 체계가 실제 함정 탑재 가능 여부를 평가하는 기술 성숙도 평가에 합격했다고 밝혔다. 기술 성숙도 평가는 무기체계에 적용되는 핵심 기술 요소들이 어느 정도 성숙됐는지를 정량적으로 평가하는 공식 절차다. 이에 따라 우리 힘으로 독자 설계 제조한 삼천 톤급 잠수함 장보고 쓰리 배치 투부터는 국내 연구를 통해 개발하는 리튬 전지 체계를 탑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은다. 방사청은 이천십육 년 칠월부터 일 화지상 방산 주관으로 삼성 에스디아이를 포함한 여섯 개 전문 업체와 한국전기연구원을 중심으로 하는 다섯 개 연구기관 공동으로 잠수함용 리튬 전지 체계 개발에 착수했다. 잠수함 리튬 전지 체계는 잠수함의 생존성과 직결되기 때문에 안전성과 신뢰성 보장에 가장 역점을 두고 연구를 진행 이 년 육 개월 만에 개발에 성공했다. 잠수함은 디젤 추진 체계지만 수중에서는 전기의 힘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배터리의 성능이 작전 능력을 크게 좌우한다. 디젤 등 화석연료를 쓰려면 공기가 있어야 하는데 수중에는 공기가 없기 때문이다. 이백구 급 장보고 아이는 납축전지를 사용하고 전기가 떨어지면 물 위로 수상해 디젤 엔진을 돌려 납축전지를 충전한 뒤 다시 잠항한다. 장보고 아이아이엔은 기존 추진 방식의 공기 분류 시스템을 장착해 충전 없이 이에서 세 주를 더 머물 수 있다. 리튬 전지 방식은 축전 용량이 크게 늘어 엔진을 가동하지 않고 훨씬 더 오랜 시간 잠수함 해할 수 있다. 납축전지의 두 배인 사천 회가량 충전할 수 있다. 최고 속력으로 기동할 수 있는 시간은 납축전지의 세 배 순환기 동시 가능. 일월 오일 배 이상의 성능을 갖춘 것으로 평가된다. 정비 항목도 대폭 줄어들 것으로 기대를 모은다. 방사청은 리튬 전지 폭발 가능성에 대비해 국내 인증기관에서 잠수함 운용 중 맞닥뜨릴 수 있는 해수 충격 폭발 화재 온도 등 다양한 극한 상황에 시험 기준을 모두 충족했다고 전했다. 정일식 방사청 차세대 잠수함 사업단장은 성능과 안전이 보장된 잠수함 경 리튬 전지 체계 개발은 세계 잠수함 건조 분야에서 선도적인 위상을 갖게 됨은 물론 선박 등 관련 민간 분야에도 기술적 파급 효과가 클 것이라고 말했다. 주변국에 크게 뒤지는 한국의 잠수함 전력 보완 시급. 잠수함 전력은 최후의 군사력이 다 바다 밑 깊숙이 숨겨져 있는 가장 은밀한 군사력이기 때문이다. 모든 국가가 서로 두려워하는 전력이다. 삼면이 바다인 한국을 지키기 위해 가장 집중적으로 준비해야 하는 무기 체계도 잠수함 전력이 다 공해 남해 서해 바다 밑에 선 남북한뿐 아니라 미국, 러시아, 중국, 일본 잠수함이 쥐도 새도 모르게 들락거린다. 특히 수심이 깊은 동해는 세계에서 잠수함 활동이 가장 왕성한 곳 중 하나다. 삼면 바다 밑 지형을 모조리 꿰뚫게 된 것은 미국과의 동맹이 큰 역할을 했다. 미국이 파악한 해저 지도를 한국도 공유한다. 한국의 바다를 지켜내는 데 한미동맹은 큰 힘이 된다. 다행히 한국은 북한 잠수함이 내는 소리를 다 파악하고 있어 북한 잠수함 과 맞닥뜨리게 되면 북한 잠수함이라는 분석을 당장 해낼 수 있다. 미국과 연합 군사훈련을 하는 것은 육상과 공중 수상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물밑에서 미국과 협력하는 것도 있어 한미연합 군사훈련은 결코 소홀히 할 수 없다. 바다 밑 지형을 파악하고 중국과 북한 잠수함이 내는 소리도 다 알고 있다고 해서 바다의 안전이 확보되는 것은 아니다. 넓은 바닷속 어느 곳에 잠수함이 있는지는 가까이 다가가거나 다가와야 알 수 있다. 때문에 바다 밑 잠수함의 공포는 늘 위협적이다. 일본 소음 적은 공포의 잠수함 문명. 바다 밑 싸움은 잠수함에서 내는 소리를 누가 먼저 포착하느냐에 좌우된다. 한국 잠수함은 최대한 작은 소리를 내며 움직이고 상대방 잠수함 소리는 아무리 작은 소리라도 포착하려는 필사적인 노력이 잠수함 전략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러면 동해 남해를 사이에 두고 있는 일본의 잠수함 실력은 어떤가? 일본은 공식적으로 소류급이라는 사천 톤 규모의 잠수함을 필두로 이십이 척 체제를 운영한다. 핵잠수함은 없고 비핵잠수함만 있다. 소류급 잠수함은 비핵잠수함 중 세계 최대 규모다. 소음이 가장 작아 공포의 잠수함으로 평가되고 있다. 일본은 냉전 시절 홋카이도와 살린 사이 소야 해협의 두 척 홋카이도와 일본본 섬 사이 쓰가루 해협의 두 척 대한해협의 두 척의 잠수함을 배치해 썼다. 잠수함대 사령관을 지낸 고바야시 제독은 미국 요청으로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에서 태평양으로 나가는 옛 소련 잠수함을 감시해야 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세계 해협에 각각 두 척을 배치하는 전략을 토대로 교대, 정비 등을 고려해 십육 척 체제라는 잠수함 보유 전략이 구축됐다고 말했다. 일본은 여기에서 나아가 매년 한 척을 퇴역시키고 새로이 한 척을 건조하고 있다. 덕분에 잠수함 기술도 매년 발전해 한 명이 평균 할 연도 안 되는 첨단 잠수함으로 무장 비핵잠수함에서 세계 최고로 평가받고 있다. 이천십일 년부터는 미국 요청으로 동중국해와 남중국해로 빠져나가는 두 곳의 의길목에 모두 여덟 척의 잠수함을 상시 배치하며 이십이 척 체제로 변환돼 있다. 매년 한 척씩 퇴역시키지만 해체하지 않고 연습하며 라는 명목으로 그대로 보존하고 있어 운용 가능한 잠수함이 총 삼십 척 정도로 추산된다. 그러면서 해와 인접한 중국의 잠수함 실력은 어떤가?
중국은 송급, 원급 등 비핵 잠수함과 잠수함 발사 탄도 미사일을 장착한 핵잠수함 진급을 합쳐 육십 척 이상의 잠수함을 보유하고 있다. 미중 잠수함 전력 경쟁 치열. 중국은 동중국해와 남중국해 제해권을 확보하기 위해 휴양지로 잘 알려진 중국 최남단 하이난 섬에 해저 잠수함 기지를 건설했다. 물속으로 들락거리기 때문에 미국 첩보 위성이 쉽게 탐지하지 못한다. 하이난 섬의 서구 백여 킬로미터 남단에 있는 난사 군도에 잠수함을 내보내며 태평양 서쪽에 제해권을 장악하려 한다. 난사 군도는 중국과 미국의 지해권이 부딪히는 최전선이다. 미국은 항해의 자유를 기치로 걸고 중국의 태평양 진출을 감시하고 있다. 미국은 로스앤젤레스급, 버지니아급, 오하이오급 핵잠수함을 동원해 중국 잠수함 동태를 파악하고 있다. 군 미국에 대항해 핵탄두를 탑재한 사정거리 팔천에서 일만 이천 킬로미터의 에스엘비엠을 장착한 진급 핵잠수함을 배치 미국 본토에 대한 핵무기 공격이 가능하다. 중국 잠수함은 서해뿐 아니라 남해를 거쳐 동해까지 들락거리며 사실상 한반도 주변 해역을 중국 앞마당처럼 여기고 있다. 한국의 잠수함 능력은 중국, 일본에 크게 뒤져 이를 하루빨리 보완하지 않으면 우리의 운명은 위태로워진다.